의원 심우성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석화 군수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2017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닭띠해입니다. 조상들은 전통 혼례 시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집 초례상에 닭 두 마리를 묶어서 올렸습니다. 닭은 다산의 상징으로 여겼으며 새로운 삶의 출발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올해는 신생아가 많이 태어나서 군에서 추진하는 인구 증가 정책에 큰 도움이 되리라 기대해 보면서 오늘 5분 발언을 통해서 군수님께 몇 가지 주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매운 고추 체험나라 조성 사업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문화관광과 업무 보고 시 매운 고추 체험나라 사업 추진과 관련하여 현재 집행부에서 계획하고 있는 부지 위치가 대치면 광대리 구기자타운 인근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의원도 동료 의원들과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만 과연 현 위치가 이 사업의 최고에 적합한 지역인지 효율성에 대해 집행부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 부지는 2017년도 외곽도로가 개통되면서 차량 통행량 감소로 유동 인구가 감소하고 또한 이로 인해 시야에서 멀어져 따라 방문객 감소가 우려되며 청양읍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어 접근성에서 문제가 있는 등 여러 가지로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의원은 생각은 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청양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청양읍 도시 재생 사업과 연계하여 추진한다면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되어 군수님의 사업장 부지 재검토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둘째, 2017년 올 한 해에도 극심한 가뭄이 예상되는 바 특히 농업용수 부족으로 인해 농민들의 고충이 심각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군에서는 미리미리 대책을 세우고 농어촌 기반공사와 긴밀히 협조하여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수지 담수율이 저조한 곳은 인근 하천물을 끌어올려서 담수하는 방법도 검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셋째, 시외버스 터미널 이전과 관련하여 다시 한번 건의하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최근 마을 동계 행사에 인사를 다니면서 터미널 이전에 대한 의견을 청취한 바 있습니다. 대부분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의 말씀입니다.
어르신께서 하나같은 말씀이 시내버스와 시외버스 통합터미널 추진이 시급하다고 이구동성으로 목소리의 톤을 올리셨습니다. 청양 군민이 32%가 고령화 노인 인구입니다. 이분들은 대부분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녀, 친인척 또는 병원, 시장 등에 가시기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는데 여러 물건들을 가지고 이동하시기 때문에 시내버스 터미널에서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이동하는데 매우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터미널 이전은 단순히 교통 불편뿐만 아니라 지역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신시가지가 형성되면서 청양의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원동력으로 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이는 노인복지 차원에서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터미널 이전 사업은 군민을 대상으로 주민 공청회 또는 주민 여론조사와 전문 용역기관의 용역을 맡겨서 과연 터미널 이전에 대한 타당성과 더불어 전문가의 의견을 자문받아서 적극 추진하여 주실 것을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강력히 주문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정유년 닭띠해에 조상님들은 닭은 어둠을 물리치고 광명을 불러오는 상서로운 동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희망찬 새해 넘버원 청양을 기대해 보면서 군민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들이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넘쳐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심우성.